안녕하세요 여러분, 반진입니다. 이번 영상 컨텐츠는 뷰티 제품 소개로 어나더스킨더랩 릴렉싱 시카 하루토너를 사용하고 그 후기 영상을 들고 왔어요. 여러분, 화장품 사실 때 화장품 전성분 꼼꼼히 살펴보셨나요? 성분이 많다고 해서 피부에 모두 유효하진 않고 오히려 피부를 자극하여 트러블 등이 생길 수 있어요. 제가 오늘 소개하는 하루토너는 전성분을 총 8가지로 줄이고 정제수 대신 자연유래 성분을 사용하였으며 모두 EWG 그린등급을 사용하여 피부의 자극은 줄이고 흡수율은 높이는 데 집중한 제품이에요. 주요 성분으로 시카라고 불리는 병풀추출물 85%, 정제수 대신 캐모마일꽃추출물 7%, 히알루론산 1000ppm이 들었고 이 성분들은 피부 트러블 개선 및 진정에 효과적이고 자극적인 외부 환경으로부터 지친 피부를 진정시키고 개선시키는 데 효과가 있는 제품이에요. 그럼 마스크로 지친 내 피부 하루 토너로 쉬게 해줄까요? 화장하기 전 데일리 시카케어로 마스크 피부 원상 복구가 가능해요. 사용 방법은 세안 후 스킨케어 첫 번째 단계에서 골고루 펴발라 가볍게 두드리거나 화장솜에 적셔 닦아내면 돼요. 예민한 날에는 토너팩으로도 사용이 가능해 화장솜에 토너를 듬뿍 적셔 10분 정도 얼굴에 올려 팩으로 사용하면 돼요. 물 제형이라 가볍고 피부에는 산뜻하게 스며들고 자극은 없어서 요즘 쓰기 딱 좋은 진정 토너로 추천해요. 제가 홍조가 있는데 붉은기 개선도 되고 트러블도 가라앉고 진정 효과도 있어서 좋았어요. 피부를 편안하게 하는 전성분 디톡스. 필요 없는 성분은 모두 빼고 피부에 도움이 되는 찐 성분들만 넣어 피부에 휴식을 제공하는 제품이에요. 정제수를 제외하고 자연유래 성분으로 구성된 저자극 착한 하루 토너로 스킨케어 첫 단계를 시작해보세요. 오늘은 시카와 보습을 함께하는 제품인 릴렉싱 시카 하루토너 리뷰였어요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이만 안녕!